아둔의 창이 대의회의 심장, 그 아래에 잠들어 있다. 처음엔 이것을 되살려 승리를 공고히 하려 했으나 이젠 이게 우리가 살아나갈 마지막 희망이다.
아르타니스, 왜 구원으로부터 도망치려 하느냐?
셀렌디스, 그녀가 아문의 지배를 받고 있다. 카락스, 아둔의 창을 가동시켜야 한다.
첫 번째 동력 장치가 가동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나머지 4개가 점막에 덮여 아직 작동하지 않습니다.
그렇다면 점막을 제거하는 것 말고는 방법이 없겠군. 방어 상황은?
안타깝게도 동력이 끊겼습니다. 하지만 아둔의 창 지원 시스템이 도움을 줄 수 있을 겁니다. 아둔의 창을 이용하면 전장 어디에든 수정탑을 배치할 수 있습니다. 최대한 서둘러 이곳에 수정탑을 하나 배치해야 합니다.
올인 시살.
잘 들립니다.
하락 앤 바이아시.
나는 어둠에 나 여기 어둠 속에 있다.
엔타로 테사달 울라스 아다리. 원한다면 도살 데이 템플라리.
공포는 환상일 뿐. 어둠 속에서 내가 왔노라. 가투 재미있군. 명령을 따르겠다. 나는 환영일 뿐. 나는 황혼의 은혜를 입었노라. 난 에라짐의 검이다. 제법이군. 공허의 힘으로.
나는 환영일 뿐.
변.
저글링 생명체들이 우리 연결체로 접근하고 있습니다. 방어 병력을 결집하십시오.
우리에게 무엇을 바라는가?
근처에 동력이 끊긴 차원 관문들이 탐지됩니다. 차원 관문 옆에 수정탑을 건설하면 동력이 복원되어 유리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런 상황엔 아둔의 창의 수정탑 배치 능력이 제격입니다. 물론 탐사정으로 수정탑을 소환하실 수도 있습니다.
공허는 차가운 것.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심판의 시간이다. 에라쿠, 그대로 이루어지리라. 지금은
차원 관문이 활성화됐습니다. 이제 그곳에서 전사들을 즉시 소환할 수 있습니다.
내 목숨을 라이어에.
어둠 속에 있다.
내 목숨을 라이어에. 원한다. 내 목숨을 라이어에.
현명한 선택이군. 흥미롭군.
정의는 실현되리라.
공허는 차가운.
우린 하나로 뭉쳤다.
원하는 말을 말하라.
두 번째 동력 장치가 활성화됐습니다. 아둔의 창의 감지 장치가 반응을 보입니다.
운명을 부정하지 마라, 아르타니스. 너의 동족은 마침내 진정한 통합을 눈앞에 두고 있다.
나 여기 어둠 속에 있다.
감지 장치 가동. 잠깐, 이건 뭐지? 차원 분광기가 우리 연결체 지점으로 접근합니다.
추적자, 저 차원 분광기들을 제거해라.
어둠과 하나다. 나는 어둠의 심장이다.
동맹이 교전 중입니다.
원하는 말을 말하라. 공허는 차가. 나는 어둠의 심장이다.
업그레이드 완료.
에라쿠. 공허는
저항하지 마라. 고통에서 벗어나게 해줄 테니.
우리는 어둠과 하나다. 내 능력을 원하는가?
정의는 실현되리라. 마아담 벨람. 원한다면
나는 어둠의 심장이다. 원하는 말을 말하라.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나 여기 어둠 속에 있다. 지금은 우리는 어둠과 하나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원하는 말을 말하라. 나
동맹이 교전 중입니다.
속에 있다. 그대로 이루어지리라. 공허는 차가운 것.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교전 중입니다.
카락스, 또 다른 차원 관문을 가동시켰다. 바로 사용할 수 있도록 준비해라.
소리다. 에라쿠. 우리는 나는 어둠의 심장. 공허는 나는 원칙에 원하는 말을 우리는 나는 어둠의 심장이다. 내 능력을 원하는가? 우리는 어둠과 하나다. 현명한 원하는 말을 말하라. 적에게 우리 분노를 보여주자. 좋다. 지금 공허는 차가운 나는 원칙이.
동맹이 교전 중입니다.
나 여기 어둠 속에 있다. 현명 원하는 말을 말하라. 흥미롭군. 지금은 다르게 우리는
동맹이 교전 중입니다.
원하는 말을
잘하셨습니다, 신관이시여. 버려졌던 차원 관문들이 모두 우리 통제하에 들어왔습니다.
군 아무도 모르게. 현명한 나는 원칙의 목소리다. 좋다. 그대로 이루어지리라. 지금은 다르겠다.
또 다른 저글링 무리가 연결체 남쪽에서 접근하고 있습니다.
적에게 우리 분노를 보여주자.
동맹이 교전 중입니다.
이 어둠 속에 적에게 우리 분노를 보여주자.
동맹이 교전 중입니다.
현명한 선택이군. 나는 어둠의 내 능력을 원하는가? 베라쿠, 공허는 차가운 것. 지금은 다르겠다.
모든 생명은 망가지고 뒤틀렸다. 새로 만들어야 한다.
현명한 선택이군. 그대로 이루어지리라.
업그레이드 완료.
모든 상황이 너에게 불리하게 돌아가고 있다. 네 발밑의 땅도 내 승리의 씨앗을 품고 있노라.
나는 원시 공원 나는
땅굴벌레다. 전사들이여, 땅굴벌레를 처치해라. 우린 아직 패배하지 않았다.
말을 말하라.
우리는 모두
우리는 어둠과 하나다. 나는 원칙에 나는 공허는 차가운 것.
동맹이 교전 중입니다. 동맹이 교전 중입니다.
베라쿠, 원하는 말을 말하라. 내 능력. 나 여기 어둠 속에 있다. 흥미롭군. 좋다. 나는 원칙의 내 능력을 원하는가?
동맹이 교전 중입니다.
나는 어둠의 심. 우리는 어둠과 하나다. 여기 어둠 속에 있다. 베라쿠, 원한 공허는 차가운 여기 어둠 속에 있다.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동맹이 교전 중입니다.
그대로 나는 어둠의 심장이다. 흥미롭군. 지금은 따르겠다. 현명한 선택이군. 좋다. 우리는 내 능력을 원하는 말을 말하라.
동맹이 교전 중입니다. 있습니다. 동맹이 교전 중입니다.
신관이시여, 그쪽 방향에서 프로토스의 존재가 감지됩니다. 그쪽은 동력장치가 없는 지역입니다.
지금
동맹이 교전 중입니다.
나 여기 어둠 속에 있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나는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나 여기 어둠 속에 있다. 흥미롭군.
동맹이 교전 중입니다.
우리는 어둠과 하나다. 베라쿠,
동맹이 교전 중입니다.
현명한 나는 어둠의 심.
정의는 실현되리라.
공허는 차가운 것. 우리는 어둠과 하나다. 베라쿠,
이제 거의 다 됐습니다. 아둔의 창이 가동되기 직전입니다. 남은 건 동력장치 하나뿐입니다.
여기까지다. 무한한 광기의 순환은 이제 끝났다. 내가 가져다줄 구원을 애써 거부하지 말아라.
원하는 말을 나는 원식의 목소리다. 나는 어둠의 심장이다.
동맹이 교전 중입니다.
우리는 어둠과 하나다. 심판의 시간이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그대로 이루어지리라. 원하는 말을 말하라.
동맹이 교전 중입니다.
우리는 어둠과 하나다. 여기 어둠 속에 있다. 좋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베라쿠, 그대로 이루어지리라. 공허는 차가운 것. 아무도
동맹이 교전 중입니다.
어둠과 하나다. 심판의 시간이다.
동맹이 교전 중입니다.
공허는 차가운 것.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불붙여지 않는 중입니다.
나 여기 어둠 속에 적에게 우리 분노를 보여주자. 심판의 시간이다. 그대로 이루어지리라.
동맹이 교전 중입니다.
현명한 선택이군. 나는 어둠의 심장이다. 좋다. 죽음을 피할 순 없다. 베라쿠,
동맹이 교전 중입니다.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어둠 속에서 따르겠다. 내가 왔노라. 좋다. 현명한 선택이군. 심판의 시간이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무도 모르게. 베라쿠, 그대로 나는 어둠의 심장이다.
동맹이 교전 중입니다.
흥미롭군. 지금은 다르겠다. 아무도
동맹이 교전 중입니다.
택이군. 심판의 시간이다. 적에게 우리 분노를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어둠 속에서 내가 왔노라. 나 여기 어둠 속에 있다. 흥미롭군. 베라쿠, 원하는 바를 말하라. 나는 어둠의 심장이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좋다. 공포는 환상일 뿐, 나는 환영일 뿐. 재미있군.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지금 따르겠다. 원하는 바를 말하라. 베라쿠, 적에게 우리 분노를 보여주자.
동맹이 교전 중입니다.
나 여기 어둠 속에 있다. 심판의 시간이다. 그대로 이루어지리라.
동력 공급이 완료됐습니다. 아둔의 창이 출발 준비를 마쳤습니다.
아몬의 조종에서 풀려난 모든 첫 번째 자손들 함선으로 소환해. 살아남으려면 이 세계에서 벗어나야 한다.
명령대로 하겠습니다.